안녕하세요. 관상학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관상은 운명 예측학 중에 하나로서 동양과 서양이 공이 아주 오랜 예전부터 지금까지 인기리에 사람의 운명을 파악하는 하나의 학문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사람의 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의 명은 하늘로부터 받았다. 그래갖고 우리가 천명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 천자 쳐서 명. 예. 사람의 명은 하늘로부터 받았다. 물론 생물학적으로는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받지만 어떤 그게 아니고 종교나 윤리, 철학적으로 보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게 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양 철학의 사서인 사서 삼경 중에 하나인 대양논어 중용, 맹자의 사서 중에 하나인 중용에 보면 천명지위성, 천명지위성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늘로부터 받은 명, 그걸 바로 성이라 한다. 그래서 우리가 명은 하늘로부터 받은 거다. 예, 철학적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하늘로부터 받은 명은 사람만 하늘이 명을 줬느냐? 그건 아니죠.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인명, 사람의 명, 그리고 사물의 명, 물명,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 명을 준 것은 비단 사람뿐이 아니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들한테 다 명을 준 겁니다. 그런데 굳이 유독 왜 사람만 따로 이렇게 뽑아서 인명했냐 하면 바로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인명과 물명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이 사람의 명, 인명은 크게 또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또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 표리적인 관계에서 명리라는 것이 있고 내부로 들어가면 성리라는 것이, 명리와 성리로 우리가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명리와 성리 모두 사람의 명을, 인명을 갖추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명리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 즉 사람의 길흉화복, 생명, 건강, 부귀영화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파악하는 어떤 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성리는 마음, 심신수량, 그리고 사람의 어떤 도덕, 윤리, 형이상학적인 거 이런 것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명을 파악하는 것은 성리와 명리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물에도 사물의 물명이 있습니다. 예. 물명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물명입니다. 근데 이게 사물에도 이제 물명이 있는데, 사물하고 사람하고 좀 다른 점은, 사람은 이 마음, 심, 요게 있는데 사물에는 과연 이 심이 있을까? 사물은 이 명, 사물의 그 형체적인 거, 육체적인 거, 물질적인 거 요런 거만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사람하고 요 사물의 명하고 다른 것은 사람한테는 이 심, 마음 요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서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물에도 물성이 미약하나마 좀 우리가 존재하긴 합니다. 예. 왜냐면 꽃은 꽃으로서의 그 성향이 있거든요. 틀림없이. 그리고 어떤 강아지는 강아지로서의 그 어떤 외형적인 물체적인 기적인 형상뿐만 아니라 그 어떤 본질적인 성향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예외로 하고, 크게 이제 그 마음을 갖고 얘기를 할 때는 동물에는 이 물성보다는 그냥 동물의 어떤 그 원초적인 그 형태가 더 강하고, 사람이 동물하고 다른 것은 바로 이 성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명리를 들어가기 이전에 성리, 마음의 심리, 마음의 이치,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동양은 한국을 포함해서 중국과 한국을 포함해서 이 동북아시아에서는 예로부터 이 동양 철학의 큰 어떤 그 줄기로서는 이 성리학이라는 게 있는데, 이 성리학은 바로 사람의 심성수련, 요거에 관련돼서 형이상학적으로 그리고 윤리, 도덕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부분인데, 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사람의 마음, 본성, 본질, 요거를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사람의 본성은 크게 성선설과 성악설로 나뉜다 이렇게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오래된 어떤 동양 심리, 성리학의 한 분류인데, 성선설은 춘추 전국시대, 정확히 얘기하면 전국시대 때 맹자에 의해서 사람의 마음은 성선, 착하다.
성선, 원래 사람은 착하게 태어났으니까 살아가면서 그 어떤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 가지고 원래는 착하게 태어났는데 외부적인 요소에 의해서 많이 이게 악해졌으니까 계속해서 수양을 통해 가지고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게 바로 인성의 본질이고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성의 명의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한 게 이제 맹자의 성선설이고요. 또 순자의 성악설이 있습니다. 성악설. 순자의 성악설은 그 반대로 사람은 태어나면서 원래 좀 악하게 태어났으니까 우리가 끊임없는 수련을 통해 갖고 이것을 좀 좋게 해줘야 된다. 이게 또 이제 성악설인데, 그럼 성악설은 나쁜 거고 성선설은 좋은 거냐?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다 이 성선설이나 성악설이나 나름대로 아주 훌륭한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성선설하고 성악설의 가장 기본은 바로 인, 의, 예, 지혜, 사덕입니다. 어지린자, 의로울자, 예절예자, 그리고 지혜로울 지자. 성선설이든 성악설이든 사람의 본질, 본성을 맑게 하기 위해선 인, 의, 예지 이 네 개 항목으로 항상 사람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수양을 통해서 밝고 깨끗하게 살아가야 된다. 그게 바로 사람의 본성이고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본질이다. 천명이다. 천명 중에서 성리에 관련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성리와 명리가 있는데 기존의 동양 철학에서는 사서 삼경을 중심으로 하는 동양 철학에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성리학을 중심으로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 성리학이라는 것은 송나라 때 주자에 의해서 완성이 된 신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리학의 원뿌리는 춘추시대, 주나라 춘추시대 때 공자에 의해서 유학이 만들어지는데요. 공자에서 유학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전국시대 때 맹자로 전승이 되고, 그리고 다시 송나라 때 주자에 의해 가지고 신유학 또는 성리학, 주자학 또는 성리학 해가지고 다시 이 유학이 완성이 되는 이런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칭되는 명리는 뭐냐? 명리는 사람의 마음 공부, 수양 공부, 형이상학적인 공부가 아니고, 요 명리는 바로 명, 물질적인 거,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거, 형이하학적인 거, 먹고 사는 데 어떤 재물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건강, 이런 것을 집중적으로 파악하는 게 바로 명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명리는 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리학은 어떤 마음 공부, 그리고 수련, 심신수련, 수양, 이거를 통해서 정신적인 부분을 강조한 거라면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실생활에서 의식주, 길흉화복, 이런 건강, 이런 거하고 관련된 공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의 명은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운명과 사명, 이렇게 또 나뉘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이 해야만 되는 것, 내가 하기 싫어도 해야만 되는 것. 예를 들면은 내가 부모님한테 효도해야 되는 것, 그리고 여성이나 남성은 서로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것, 이런 것은 어쩔 수 없는 명입니다. 그리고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특히 남성이라면 군대에 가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은 자기가 싫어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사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명하고는 관련없이 운명은 뭐냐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태어난 그 시점에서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나의 명이 움직여가는 것. 운자는 움직여갈 운자입니다. 움직여갈 운자이기 때문에 명이 태어난 그 순간, 태어난 순간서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쭉 살아가는, 움직여가는 그 운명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엄격히 얘기하면 요 사명도 운명에 포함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운명 중에서 사명은 내가 좋던 싫던 해야만 한다는 게 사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운명은 그럼 살아가면서 우리가 맞이해야 되는 요 운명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느냐 하면, 예로부터 중국이나 한국에서는 이 운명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일단 정명. 정명은 바를 정자를 써서요. 바른 명, 이렇게 봤고요. 또 하나 수명. 수명은 이런 수명인데 이것은 살아가면서 자기 노력에 따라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명. 그리고 조명이 있습니다. 정명은 바른 명으로서 가장 좋은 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흉한 게 별로 없고 인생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비교적 순탄하고 행복한 일들이 참 많은 것. 나쁜 일을 당했어도 그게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좋은 일로 바뀌는 것. 이런 게 바로 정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뒤로 넘어졌는데 뭐 뒤에 뭐 다친 거 하나도 없고 일어날 때 손에 금반지라도 하나 주워 갖고 일어나는 거. 이런 걸 갖고 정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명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인생 자체가 순탄하게 잘 풀리는 거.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건강하게 자라가지고 좋은 대학 가고 그리고 좋은 데 취직을 하고 또 좋은 사람을 배필로 맞이해가지고 아들, 딸 잘 낳고 큰 질병 없이 몸 튼튼하게 잘 살고 60, 70살까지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장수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 이런 걸 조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명은 뭐냐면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는 겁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궂은 날도 있고 맑은 날이 있듯이 힘든 경우도 있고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다 우리는 이 수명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명. 이 조명은 뭐냐? 되는 일이 없는 거. 나는 아무 잘못도 안 하고 열심히 일을 했는데 결과가 나쁘게 나오는 거. 그리고 난 다른 사람한테 나쁘게 한지도 않은데 오히려 다른 사람이 나를 모함하는 거. 그리고 난 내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했는데 나도 모르게 질병이 오는 거. 나는 자동차를 내 코스대로 안전운행하면서 쫙 가고 있는데 느닷없이 옆에나 뒤에 와서 자동차가 뻥 하고 들이받아갖고 사고가 나는 거. 그러니까 내 의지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나쁜 일들이 계속해서 꼬여나는 거. 나쁜 일들이, 흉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거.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그런 건 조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개 일반적으로 정명도 아니고 조명도 아니고 수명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또 살다 보면 나쁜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 명리, 관상학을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명리, 넓게 보면 명리고요. 관상학이란 것은 명리학, 사람의 길흉화복을 예측하고 판단하는 이 학문의 한 부분인데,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쁜 것을, 나쁜 일이 생겨난 것을 미연에 좀 막고 좋은 쪽으로 바꿔보자는 뜻에서 이 관상학, 즉 명리학을 시작하는 것이니까 대개 사람들은 다 이 수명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관상학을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좋은 거는 살다가 보면 좋은 일은 더 좋게 하고 안 좋은 일은 좀 미연에 막아서 조금 더 그 나쁜 것을 막아보자. 이게 바로 관상학의 핵심이다. 더 크게 얘기해서 명리학의 핵심이다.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